기름넣기 무섭다는 말이 또 나옵니다. 휘발유 가격이 리터당 천팔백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가 연말까지 원유 생산을 줄일 계획이어서 국내 휘발유 가격은 더 뛸 것으로 보입니다. 유혜림 기자입니다.
국제유가가 연일 치솟고 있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배럴당 팔십육 점 육구 달러로 지난해 십일월 이후 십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브렌트유와 두바이유 가격은 배럴당 구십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세계 최대 석유 수출국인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가 연말까지 현재 감산 정책을 유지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Saudi Arabia and Russia are extending their output cuts through the rest of the year. Bond market is maybe pricing in a little more risk of inflation.
국내 휘발유 가격도 덩달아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일일 리터당 천오백 원대였던 전국 평균 휘발유 가격은 두 달 새 천칠백 원대로 껑충 뛰었습니다. 서울과 제주도는 이미 천팔백 원을 넘어섰고 강원, 경기, 충청 지역도 천칠백오십 원 선을 돌파했습니다.
어, 원유 가격이 올라가면은 이제 그 시차를 두고 국내 어, 석유 제품 가격에 반영이 되는데요. 일주에서 이 주 정도 시차를 두고 반영이 됩니다.
중국의 수요 회복 여부에 따라 국제유가 백 달러 전망까지 나오는 상황. 물가가 다시 삼 퍼센트대로 오르며 인플레 불안감이 커지는데 유가가 큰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TV조선 유혜림입니다.